특송하시면서 헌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하시고요. 특송해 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 송수자 목사입니다. 여기 가나안에서 30년 넘게 여기서 은혜 받고 또 하나님이 결국 신학을 또 보내가지고 안 하려고 안 하려고 했는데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손을 완전히 들고 하나님한테 항복하니까 하나님이 이제 길을 열어주십니다. 찬양하고 간증하고 앞으로는 TV도 나옵니다. 내가 처음 주를 만났을 때 외롭고도 쓸쓸한 모습 말없이 홀로 걸어가신 길을 영가는 다 보인다 그대. 정녕 그 우리 형제 구원해 나의 영혼도 구원하려고 의심하는 도마처럼 우려대 내가 주를 처음 만났다. 내가 다시 주를 만났을 때 죄악으로 목숨 여겼고 조용히 내 손 잡아 이끄시며 명자 여기로다구나.
주를 드리며 찬배하여서 내 땅의 믿음이 두꺼워졌네. 그러나 죄악이나 삼키고 들려고 갈 길을 잃었네. 내가 이제 주를 만난 후 죽음의 길 벗어나려네. 여자는 은혜와 사랑 베푸신 그분만 나의 구세주. 주 예수 따라 항상 살리로다. 십자가 지고 따라가리라. 할렐루야, 주를 만나니 기쁨 영광의 찬송을 돌리리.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만나니 기쁨 영광의 찬송을 돌리리. 아멘, 아멘.
자, 우리 헌금을 위해서 우리 말씀 축복하겠습니다.
성령 충만으로 모든 직분 감당하게 도와주소서. 양춘옥,
에베소서 5장 18절
박명숙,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의 말씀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파트 매매 되게 해주세요. 박정하
시편 50편 23절 말씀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 은사 충만 주시고 온 가족들의 큰 믿음 주옵소서. 은사 주셔서 사용하게 하소서.
모든 은사 주소서. 연애 은사, 영의 방언 은사, 통변 은사, 신유의 은사, 송수자 목사님.
신명기 34장 9절 말씀 축복합니다.
주여 나를 만져 주옵소서. 정연자 집사님.
로마서 12장 11절 말씀 축복합니다.
여호와 이레 목자 되신 주님께 감사하며 성령의 능력을 저와 자녀 가정에 쏟아부어 주시고 주님만을 섬기는 믿음의 가정 축복하소서. 이이순 권사님.
시편 128편 1절에서 4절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믿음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복되고 형통한 가정 되게 하소서. 전현배 성도님.
사도행전 10장 38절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딸 재현이 지혜와 지식을 주시고 모든 하는 일에 잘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소서. 주환조
히브리서 6장 14절의 말씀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간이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하나님 꼭 간이 좋아지도록 치료해 주옵소서. 김동열 집사님.
출애굽기 15장 26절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노관식.
누가복음 5장 31절 32절 말씀 축복합니다.